그는 일제강점기에 활동했던 주먹으로 마포를 주름잡았던 두목이다. 마포의 정춘식, 그를 실제로 본 사람의 증언에 의하면 키는 188cm 정도였고 몸무게는 110kg로 상당히 거구였다고 한다.
날더러 세금을 내라고. 미친놈. 구마적도 기한이도 날더러 세금을 바치라고 하지 않았다.
1930년대 정춘식은 김남산과 함께 구마적 휘하에 있었지만 마포에 자리를 잡은 뒤 그곳에 두목이 되었다고 한다. 정춘식은 마포에서의 위세가 대단했다고 한다. 하지만 이후 김두한이 마포를 평정하게 되었고 정춘식은 조직을 해산하게 되었다. 참고로 드라마 야인시대에서 마포의 두목 용식은 가상인물으로 실존인물 정춘식을 모티브로 만든 것이라 볼 수 있다. 그 후 정춘식은 주먹 생활을 계속 이어갔지만 해방 이후에는 더 이상 행적은 알 수 없다고 한다. 3분 역사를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